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차는 리얼뉴 콜로라도입니다. 이십일 년형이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 인 신조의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도 영 원입니다. 우선 차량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차량 실내를 보기 전에 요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리얼뉴 콜로라도는 어, 정말 미국 감성인지 모르겠는데요. 이 백미러가, 백미러가 이게 수동입니다. 손으로 닫고 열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해놓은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전 차주분께서 어, 문을 잠글 때 자동으로 닫히게끔 전동접이 사제로 옵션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미러도 광각 미러로 해놓으셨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이 비싼 차에 전동접이가 안 되어 있을까. 그리고 네, 운전석은 이게 앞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오토 라이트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만 사천육백팔십 킬로미터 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사제로도 해놓으신 게 또 있습니다. 이쪽에 하이패스 사제로 해놓으셨고 네, 블랙, 블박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멀티미디어 팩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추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스 사운드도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차선 이탈 방지 되어 있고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습니다. 차는 뭐 픽업 트럭이다 보니 옵션이 뭐 화려하지 않지만, 어, 제가 이 차를 몇 번 몰아봤었거든요. 힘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진짜 완전 미국 감성인 차입니다. 당연히 이 차는 스마트 키가 아닙니다. 저도 처음 봤을 때 좀 놀랐는데 이 비싼 차에 왜 스마트 키가 아닐까 했는데 일단 키는 두 개 다 되어 있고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입니다. 저는 거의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 위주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보여드렸고 또 추가 옵션이 들어간 게 좀 있습니다.
아, 뒷좌석은 좁은 편도 아니고 예, 좁은 편 아닙니다. 좀 널찍한데 그래도 뒷좌석은 픽업 트럭이다 보니 조금 불편할 수 있죠. 장거리 운전하면은. 아, 실내는 이 정도 한번 보여드렸고요. 어, 이 차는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롤 바 사제로 해놓으셨습니다. 요거는 제가 처음 보는 건데 디자인이 굉장히 이쁩니다. 직접 보시면은 이렇게 콜로라도 이렇게 해놓으셨고, 이쪽에 뭐 짐 실어서 이렇게 묶어서 할 수도 있고, 이 롤 바도 굉장히 좀 비싼 겁니다. 좀 비싸게 하셨다고 하고요. 그리고 적재함 커버도 보시는 것 같이 이쪽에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전체 다 해놓으셨습니다. 아, 이것도 돈이 굉장히 좀 들어가는데 이렇게 사제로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요것만 해도 장착 비용이 꽤 듭니다. 꽤 되고요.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위, 이걸로 이렇게 위아래 닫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디는 깨끗한 편입니다. 깨끗한 편이고, 어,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네, 휠 상태 또한 좋습니다. 어, 제가 저번에 그 콜로라도 판매했을 때도 판매된 다음에 문의 전화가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요. 그때도 같은 색깔이었습니다. 어, 이 차 또한 저 트레일러 팩이 또 들어갔고 멀티미디어 팩 들어갔고 일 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영원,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예, 옵션 또한 뭐 사제로 장착해 주신 게 이것저것 많기 때문에, 어, 굉장히 동급 모델보다 한 수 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요. 그러면은 가격 말씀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얼뉴 콜로라도 판매가는 사천백만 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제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혼자 촬영을 하고 편집하느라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요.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